안녕하세요. 종로구 투어 디렉터 여행하는 쇼호스트 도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종로구 창신동에 위치한 종로여가라는 카페로 여행을 떠나볼 건데요. 제가 지금 서 있는 동대문역 일 번 출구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와 함께 여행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laughs> 오토바이 좋으시네요. 엄청 맛있어요, 여기 족발. 네, 이곳 종로 여가는요, 종로 사회적 경제 네트워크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운영하고 있는 커뮤니티 카페입니다. 종로구 창신동 봉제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또 여행자의 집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지역민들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이자 외국인과 또 여행객들이 다양한 볼거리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는데, 저 너무 기대되는데 한번 같이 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여기가 종로여가. 네, 이곳은 다양한 주체들과 또 콜라보를 통해서 이렇게 전시도 하고요. 또 공연, 교육 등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또 여유를 즐길 수 있고 함께 어울려 취미 생활도 나눌 수 있는 곳, 그리고 문화와 예술을 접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덧붙여서 음, 건강하고 맛있는 음료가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이 필요한 누구에게나 공간 대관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공간을 좀 들여다볼까요?
지금 이 공간은 노마드 라운지라고 전시, 플리마켓, 그리고 워크샵, 교육 등 복합 문화 공간으로 최대 오십 명 수용 가능하며 어, 대형 스크린, 빔 프로젝트, 노트북, 음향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음, 또 이쪽을 보시면요. 창신 워크룸이라고 해서 세미나, 독서, 스터디, 커뮤니티, 소모임, 웨비나 스튜디오, 콘텐츠 제작 스튜디오 활동이 가능하며 최대 이십 명 수용 가능하면서 또 웨비나 장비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대관을 하는 경우 전품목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준다고 하네요. 와, 보기만 해도 지금 너무 침이 고이는데요. 아, 한 입 먹고 싶다. 와, 이 딸기 케이크, 와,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음. 아니, 창신동에 이렇게 큰 공간이 없었는데요. 넓고 쾌적한 공간이 생겨서 정말 너무 좋습니다. 혼자 와서 이렇게 커피도 마시기도 하고 또 소모임, 또 스터디, 워크샵 하기에도 이렇게 공간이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또 전시에 공연까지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까 보는 재미까지 일석오조이네요. <laughs> 네, 그리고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이나 또 유튜브를 통해서요, 종로의 투어 코스를 개발하고 올리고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행과 문화 이렇게 접목시키고 또 다양한 활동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요, 저희 종로 여가로 오실 때는 또 인스타로 아, 대관 스케줄을 꼭 확인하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지금 대관하는 부분에서도 말씀드리고 공간을 보여드렸는데요. 아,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좀 마셔도 보고 먹어도 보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니저님 모셔서 신메뉴 만드는 과정과 시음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매니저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네, 안녕하세요.
아!
문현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매니저님, 이번에 나온 신메뉴 굉장히 제가 너무 궁금하고 기대가 되는데 어떤 메뉴를 오늘 선보여 주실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어, 뭐 메뉴명은요, 뭐 크로플에 바나나, 그냥 일반적인 카페에서도 많이 아마 판매가 될 거예요.
<laughs> 네. 어.
근데 직접 바로 구워서 한 오 분 안에 바로 나갈 수 있게.
아. 네.
네.
오. 네.
그리고 아이스크림도 조금 비싼 거 있잖아요.
음. 네.
투게더.
고급진.
투게더입니다. 네.
<laughs> 고급진 투게더.
<laughs> 투게, 네.
어, 메이플 시럽까지 같이 저희가 해서 정말로 원가는 정말 많이 저희가 마진 없이 거의 저희도 사회적 기업이잖아요.
음. 음.
네.
네. 아, 그러면 빨리 만드는 과정을 꼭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빨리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고!
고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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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와플이요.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아이스크림의 차가운 맛감, 또 그리고 음, 부드러운 이 바나나가 같이 들어가니까 와, 굉장히 달콤하면서 뭔가 깔끔한 맛이 나오는데 너무 good. 자, 그러면 흑임자 라떼를 먹어볼게요. 음. 와, 흑임자 맛과 이 라떼 조합이 의외로 너무 담백하고 진짜 맛있어요. 음, Good. 뭔가 커피도 마시면서 건강해진 느낌이라고 할까요? Good!
네, 앉아도 되겠습니까?
<laughs> 네.
네.
아, 매니저님, 이 영상을 보고 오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그 오시는 분들께 좀 혜택을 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뭐가 없을까요?
음. 아, 혜택이요?
<laughs> 네.
음, 저희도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분들한테 뭐 혹시 뭐 응원 댓글이나 뭐 저희한테 뭐 댓글창에 뭐 힘내요라던가 뭐 그런 저희한테 작은 메시지라도 저희가 전달되고 제가 그 닉네임을 보고 확인한다면은 오시는 분들한테 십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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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십오 퍼센트요?
네.
언제까지요?
아, 뭐 이번 연도 가기 전까지.
와!
네.
<laughs> 크게요.
네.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오시는 분들께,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께 댓글 다시면요, 십오 퍼센트 할인해 주신다고 하시니까 아, 많이 오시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됩니다.
십일 일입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홍보가 정말 잘 되어서 종로여가 할인 티켓까지 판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종로구 투어 디렉터 종로여가를 여행하는 쇼호스트 도우리였고요. 오늘 또 촬영에 큰 도움이 되신 종로여가 매니저님과 마무리하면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아유, 아닙니다.
<laughs> 네, 정말 홍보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저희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뭐예요? 안 끝났어요? 일부러 이런. 네, 홍보가 정말 잘 되어서요. 종로여가 할인 쿠폰까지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종로구 투어 디렉터 종로여가를 여행하는 쇼호스트 도우리였고요. 오늘 큰 도움을 주신 종로여가 매니저님과 네, 마무리 인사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